서울의 원룸 시장은 이제 명실상부하게 월세 100만 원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강남 일부 지역에서만 볼 수 있던 높은 임대료가 이제는 서울 전역으로 퍼지고 있습니다. 월세가 치솟는 동안 전세금은 오히려 하락세를 보이고 있어 시장의 불균형이 한층 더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최근 자료에 따르면 지난달 서울 지역 전용 33 이하의 연립 다세대 원룸 평균 월세는 72만 원으로 전월보다 3.6% 상승했습니다. 반면 평균 전세 보증금은 2억 1,486만 원으로 1.1% 하락했습니다. 특히 강남구의 평균 월세는 98만 원으로 서울 평균보다 26만 원 높았으며 6월 이후 4개월 연속 1위를 기록했습니다. 서초구와 용산구 등도 70만 원 후반, 80만 원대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외곽 지역인 중랑구와 광진구까지도 각각 84만 원, 81만 원을 기록하며 빠르게 뒤따르고 있습니다. 이 같은 월세 인상은 더 이상 도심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한 달 새 구로구는 25.1% 올라 71만 원이 되었고 중랑구는 72만 원에서 84만 원으로 광진구는 75만 원에서 81만 원으로 상승했습니다. 불과 한두 달 만에 10만 원 이상 오르는 지역이 속출하는 가운데 신축 원룸을 중심으로 역세권이나 대학가 인근의 월세가 급등하는 현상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부동산 중개업소 관계자들은 한 달 새 호가가 10만, 20만 원씩 오르는 경우도 있다고 설명합니다. 전세 시장의 하락에도 불구하고 월세가 오르는 배경에는 복합적인 요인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금리 인상으로 인해 전세자금 대출의 부담이 커졌고 최근 몇 년간 이어진 전세 사기 사건들로 전세 제도에 대한 불신이 확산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세입자들이 초기 보증금이 적은 월세를 선택하는 경향이 강해졌고 임대인들 또한 높은 금리 환경 속에서 수익률을 유지하기 위해 월세를 인상하고 있습니다. 결국 전세금이 내려가도 월세는 오르는 비정상적인 구조가 형성된 것입니다. 이 현상의 가장 큰 피해자는 청년층과 1인 가구입니다. 이들은 전세보다 부담이 적은 월세를 택하지만 월 10만 원의 상승만으로도 생활비 전체에 큰 압박을 받습니다. 관리비와 공과금을 더하면 실제 체감 주거비는 100만 원을 훌쩍 넘는 경우가 많습니다. 월세 부담이 커지면 가처분 소득이 줄어들고 이는 곧 소비 위축으로 이어져 내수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서울의 원룸 시장은 이미 청년층의 생활 여유를 갉아먹는 구조로 변하고 있습니다. 근본적인 문제는 서울의 소형 임대 시장이 민간 공급에 과도하게 의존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공공임대주택이나 청년 신혼부부를 위한 주거 지원 정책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면서 임대료 상승 압력이 민간 시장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공급이 부족한 상황에서 수요가 늘어나자 자연스럽게 월세는 계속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고금리와 1인 가구 증가가 맞물리면서 구조적인 주거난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단기적으로는 금리 안정과 소형 주택 공급 확대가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장기적으로는 청년층과 신혼부부를 위한 공공임대주택을 지속적으로 늘리고 전세 사기 등으로 무너진 임대시장의 신뢰를 회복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서울 원룸의 평균 월세는 이제 70만 원대를 넘어섰고 곳곳에서는 이미 100만 원을 요구하는 매물이 늘고 있습니다. 전세 중심의 주택시장이 서서히 사라지고 월세가 새로운 표준으로 자리 잡는 가운데 서민과 청년층의 주거비 부담은 더 무거워질 전망입니다. 이제 서울의 주거 현실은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보증금을 낮추면 월세가 오르고 월세를 낮추면 보증금이 높습니다. 이 단순하지만 냉정한 구조 속에서 서울의 1인 가구들은 점점 더 좁은 공간 속으로 밀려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시장의 문제가 아니라 청년 세대의 삶과 도시의 지속 가능성을 위협하는 신호등이 켜진 것입니다.